살짝 식초 살짝. 자, 자, 반. 아유, 내가 옆으로 천천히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오이 크기만큼 이렇게 딱, 자, 이게 꺼, 끄자마자 부어. 겉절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요걸 살짝 묻히면 되죠. 그래서 이제 꿀팁이 또 있습니다. 이제 따로 담고, 요건 따로 먹고, 요건 따로 먹고, 이렇게 맛이 두 가지요. 이 이거는요. 음. <laughs> 겁나게 맛있어. 아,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네. 아, 면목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요렇게 오이를 심어요. 오이를 심어요. <laughs> 심어, 심어. <laughs> 이렇게. 음.
ถ่ายรูปเขาปลูกอะ
이렇게 묶네. 이렇게 묶어줘요. 자, 지금부터 있죠? 이 오이로 진짜 맛있게 하는 겉절이가 있습니다. 물도 안 생기고 입에 짝짝 달라붙어요. 야들야들하면서 이 오이를 많이 먹어보고 오이 농사 져본 사람들이 오이에 대해서 잘합니다. 내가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요리요. 이렇게 좀 짜왔습니다. 해봐요. 요걸로 만나가지고 또 알려줘야 돼. 오이는 우리가 자, 오이를 갖고 우리 집 주방으로 왔습니다. 자, 이런 거 가지고 내가 이제 겁나게 맛있는 오이 겉절이 내가 지금부터 제대로 제대로 알려줄게. 자, 이걸 가지고 이래 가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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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놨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자세히 제대로 알려드릴게. 꼬들꼬들하게. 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이렇게. 자, 자, 갖고 이게 많이 갖다가 전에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저 오이 장아찌 지금요 작년에 담아놓은 건자 내가 저 어, 조금 있다가 이제 내일 모레 저 작년에 내가 오이 장아찌 알려드렸잖아요. 아삭아삭 그것도 내가 이제 농원에서 지금 이게 잘 보관해놨으니까 다른 거 알려주면서 또 알려드릴게. 오늘 오이 소백이도 아니고 겉절이 어덕어덕 꿀팁 있어. 오이도 많이 먹어, 먹어본 놈이 오이, 오이 이거 음식을 잘하는 거야. 알았어요? 지금부터 내가 차례 알려줄게. 자, 오늘 내가 다섯 개 갖고 알려줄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아니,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만 갖고. 자, 이놈을, 이놈을 저기 나갔다 놓고. 옷, 이게 오이 꽃이야. 오이, 오이 꽃은 왜 있냐? 바로 딴 거 갖고, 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이 꽃이 있는 거야. 자, 이놈 놓고, 자, 자. 먼저 씻어. 자, 먼저 씻어. 자, 먼저 씻어. 자, 여기다 담그고, 음, 음. 식초! 음. 자, 여기다가 식초! 살짝. 식초 살짝. 자, 식초 갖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 씻고, 이제, 자, 씻어, 씻어보자. 씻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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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이 하나, 깨끗이. 자, 깨끗이. 음. 땡! 아, 이거, 이게 씻어 놓고, 그 다음에 물. 잘 봐요. 꿀팁이요. 자, 자, 물, 이렇게 물을 좀 이렇게 채워요. 자, 조금만. 이렇게. 자, 라면 하나 끓일, 끓일 만큼만 뜯어. 자, 이렇게 놓고. 자, 꿀팁입니다. 보세요. 멸치 액젓. 자, 멸치, 멸, 멸치 액젓이요. 멸치 액젓. 자, 까나리 액젓 더 써요. 자, 여기다가 살짝. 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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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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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밥 먹는 숟갈로 두 숟갈만. 네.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리 오세요. 자, 팔팔 끓이라고요. 자, 오케이. 자, 이렇게 끓여놓고, 이제 손 한번 더 깨끗이 씻고. 자, 자, 한번 씻었는데, 나는 깨끗이. 일단, 자, 이렇게 한번 씻고, 자, 오이, 오이 썰기. 알죠? 요 꽁지가 잘못하면 썰 수 있으니까요. 이 농사 질 때 보면요, 이 오이 시중에서, 저 시중에서 이게 쓴 게 있다고. 쓴 건요, 대부분이 농원에서 이, 이 농사 질 때 물을 적절하게 안 줬기 때문에 이게 쓴맛이 되거든. 어쨌든 그건 뭐 가서 오이, 이제 오이들은 다 맛있게 농사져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쓴 오이 찾기가 더 힘들어요. 옛날에는 쓴 오이 찾기가 <laughs> 그러니까 잘못 싸면 다 써서 못 먹었는데 이제는 그런 오이가 잘 안 나오니까, 자, 걱정 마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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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이렇게 다섯 개든 열 개든 갖다가요. 오늘 꿀팁이니까 꼭지 이렇게 이만큼 떼 버려요. 자, 이렇게 버려, 이렇게 또, 자, 이렇게 버려요. 꼭지 양쪽에 딱 들고, 자, 봐, 여기서 하고 봐요. 하나, 삼 등분, 삼 등분입니다. 요 정도 이렇게 잡, 잡아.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 이렇게 잡죠. 이렇게 하고, 봐봐, 이렇게 여기서 봐봐. 여기서 오이 크기에 따라 틀린데 봐요. 하나, 두 개, 이게 이렇게 이게 두 번 씻으면 되잖아요. 봐봐요. 자, 하나, 둘 하고 이 두께가 이 정도, 알죠? 이 정도. 이렇게. 자, 장돌뱅이가 이거 저 조종사가 화초 전문가 저 하기 전에 많이 요리했으면 아마 지금 하, 맛집 요리사 했을 거예요. 내가 요리 이게 참 관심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아유, 내가 옆으로 천천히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자, 보세요. 자, 전 세계에 계시는 총각, 처녀, 뭐 호래비 <laughs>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봐봐요. 여기 자, 하나, 이렇게 이렇게. 자, 순서가 있어. 헤매지 말고 이렇게 반을 잘라. 이렇게 이렇게 잘라. 자, 이렇게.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자, 봐요. 적당히 두께 봐요. 좀 두꺼우면 어떻고 얇으면 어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두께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한 입에 쏙 들어가게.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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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봐봐. 하나, 둘, 자, 자, 이거 이제 그냥 빨리 돌리기. 자, 이렇게 다 쓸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자, 예쁘게 잘 썰어졌죠? 일단은 보기 좋아야 먹기도 좋다고. 자, 요거 이제, 이제 그 다음에 미나리. 미나리가 요때 최고 좋습니다. 미나리 갖고 오세요. 자, 미나리 갖고 올게요. 이거 미나리도 내가 장돌뱅이가 저번에 집에서 이렇게 손쉽게 키우는 거 방법 알려드렸죠. 요거 그 미나리입니다. 미나리 내가 한번 한 번 더 알려드릴게. 미나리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요거 이렇게 잘라서 요건 다른 향신료로 쓰면 됩니다. 샐러드 할 때. 요, 요거는 오늘 안 하고 요거 요 줄기만 이렇게 이파리 좀 있으면 좀 이렇게 따버리고. 자, 너무 향이 세면 오이 향이, 오이 향이 확 이게 오이 향이 없어진다고. 그러니까 이 이파리가 향이 좀 세니까 이렇게 따버리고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씻어. 이렇게 한번 씻어 놓은 건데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하고, 자, 요것도 오이 크, 오이 크기만큼 이렇게 딱, 자, 자. 오이, 오이, 여기 오이, 오이 크기죠. 이렇게 오이 크기만큼 이렇게 쫙 잘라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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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다 이렇게 담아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이놈 갖다가요. 이제 여기를 아까 조금 전에 저 멸치 액젓으로 있잖아요. 그 물을 끓이라고 했잖아요. 이리 와서 이제. 자, 이제 물이 이제 자, 물이 끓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물이 끓어요. 끓으면은 물을 끄세요. 이렇게 불을 딱 이렇게 꺼. 끄자마자 부어. 자, 자, 쳐서. 자, 이렇게. 자, 아, 벌써, 벌써 향기가 멸치 액젓 냄새하고 다 배겨갖고요. 요, 예, 자, 열만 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놈 가지고 이제 저리 갑시다. 불, 불. 뜨거운 물 딱 불. 자, 자, 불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 찬물 있죠? 찬물에다가 빨리 담궈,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 저 포크리로 뜨거운 물 한 다음에 이렇게 자, 찬물에다가 담궈, 이렇게 살짝, 살짝 담궈, 찬물에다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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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이렇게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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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그고 살짝 데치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물기 쭉 빼, 이제. 자, 이제 맛나게 오돌오돌하게 만드는 건 요거 이제 저 멸치 여기 있잖아요. 멸치 액젓을 물에다가 저 밥 숟갈로 두 숟갈 넣고 뜨거운 물, 물을 끓인 다음에 끓인 물에다가 불을 끄고 얘를 데친단 말이에요. 갖고 하나, 둘, 셋, 넷, 열 번 쉴 때까지 뒤적거리면서 데쳐놓은 건데 이렇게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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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야들. 이게 굵어도요. 이렇게 야들야들야들 야들야들 이렇게 한번 씹어볼게. 야들야들 너덜너덜. 이렇게 해놓은 거 이제 양념을 묻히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장돌뱅이가 얼마나 맛있게 요리를 때 내가 캠핑 가고요. 우리 농원에서는 내가 이렇게 일하면서 이렇게 이게 반찬 만들어주잖아요. 겉절이 최고 좋아해. 알죠? 자, 양파. 양파는 요게 지금 다섯 개, 다섯 개. 예. 양파 작은 거 하나 있으면 되고 큰 건 반 개만 있으면 돼. 자, 양파. 자, 장돌뱅이. 자, 자, 자. 이건 빨리 돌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때리고 착 돌려. 이렇게 하고 짝짝짝짝짝 까늘게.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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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양파, 양파. 자, 양파. 양파가 달달하니 좋아. 자, 자, 다시, 다시 한번 장돌뱅이. 자, 빨리 돌리기 아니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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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절대 빨리 돌리기 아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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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짝짝짝짝짝짝, 자, 짝. 기가 막히잖아. <laughs> 예, 예, 자, 놓고, 자, 놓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다가 자, 이거 치워야지. 이거 치워야지. 자, 자, 치우고 이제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다가 자, 오이. 자, 이렇게 붙여. 오이 놓고 이제 요거 뭐 이제 제일 먼저 보세요. 제일 먼저 뭔데라 마늘, 마늘, 마늘 좀, 자, 마늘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이, 요, 요 마늘이요. 제가 저 작년 저 가을에 마늘 그 쌀 때 있잖아요. 많이 마늘이 많을 때 내가 그 이걸 저장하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요, 그 마늘이고 파도 있죠. 요거 이게, 이게 지금 어, 이게 어, 얼려서 말린 겁니다. 파 쌀 때 이렇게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잘게 쓸어서 얼려서 내가 이것도 알려드렸잖아. 요거 있죠. 이거 얼린 겁니다. 얼린 거. 자, 얼렸던 거 파. 장장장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파. 파향 좋아하면 파를 좀 더 넣고, 마늘하고 식성에 따라 넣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잖아요. 파. 음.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내가 이것도 내가 알려드렸죠. 어떻게 하면 보관에 대해서 일 년 내내 요거 지금 저 냉동실에 이렇게 얼려놓은 겁니다. 내가 작년에 가을에 알려드렸잖아. 고춧가루 어떻게 하면 그 보관해서 이렇게 일 년 내에 먹는 거. 이게 지금 이거 내가 알려드린 거 그, 그 고춧가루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두 개. 식, 식성에 따라, 식성에 따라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제일 먼저 멸치액젓, 또 멸치액젓이요. 멸치 상표와 상관없습니다. 이거다 이, 이, 요 정도 오이가 이건요 큰 게 아닙니다. 중간 거요. 큰 거면요 요보단 더 양을 더하니까 요거 오이가 지금 중간 거요. 크지 않은 거요. 오이는 너무 큰 거 사면 맛없습니다. 꿀팁입니다. 오이는요 아무리 이렇게 잘해도 안 돼요. 오이가, 오이가 사실 때 봐세요. 이렇게 요거 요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요 오이 요, 요, 요 숟가락 크기만한 거 사야 돼요. 요 꿀팁입니다. 요 숟가락보단 크잖아요. 그럼 오이가 이렇게 무쳐도 맛이 없어. 그러니까 이 오이, 오이 이게 저 마트나 어디 시장 가서 오이 사러 가면요, 요 숟가락을 들고 가. 숟가락 들고 가서 이렇게 재봐. 갖고 요보단 큰 건 맛이 없다고. 요, 요보단 요만한 게 제일 맛있다고. 알았어요? <laughs> 꿀팁이요. 자, 자, 저 멸치 액젓입니다. 제일 먼저. 자, 멸치 액젓에서 여기다가 밥 숟갈로, 자, 한 숟갈, 자, 두 숟갈, 두 숟갈 넣었죠? 식성에 따라 혈압만 이렇게 두 숟갈, 두 숟갈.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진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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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간장. 요거 마찬가지입니다. 자, 진간장, 자, 하나, 자, 두 개. 자, 이렇게 해놓고, 요, 요, 이제, 요 자체 간을 맞출 때는 어떻게 하냐. 나중에 진간장을 좀 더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요, 보세요. 잘 보셔야 돼. 식초 있죠, 식초. 식초. 식초를 그냥 아무, 뭐 사과 식초도 되고 양조 식초 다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이거 식초 한 숟갈, 한 숟갈 정도 넣었다. 한 숟갈, 한 숟갈 넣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저, 자, 요 올리브당 있죠. 올리브당. 이게요, 짝짝 달, 이게 겉절이는 이게 좋아. 근데 만약에 한 이, 이, 하루 이틀 삼 일 동안 놓고 반찬통에다 놓고 먹으려면 설탕이 낫고요. 바로 겉절이해서 먹으려면 올리브당이 좋다고. 올리, 자, 올리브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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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숟갈, 두 숟갈, 세 숟갈. 이게, 이게, 요게 바로 겉절이용이에요. 겉절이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요걸 살짝 묻히면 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놓고, 자, 장돌뱅이 표 이제, 자, 자, 오이 무침. 자, 이렇게 살짝 무치면요, 이게 아주 맛나게 된다고. 자, 양파를 이, 밑에서 위로 뒤집어가면서 양파 이렇게 양파하고 먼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오이를 묻혀주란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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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묻히잖아요. 그럼 색깔이 점점 오잖아요. 여기, 여기 보세요. 이제 여기다가 미나리를 넣습니다. 예, 이 미나리 넣어. 미나리 넣고 이렇게 하면 좀, 좀 싱겁다고요. 여기다 만약에요 간을 맞추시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멸치액젓 있죠. 멸치액젓, 멸치액젓을 다시 미나리 넣으면서, 아, 이거 멸치액젓이 아니네. 이거 내가 좀 왔다 갔다 하네. 자, 멸치액젓을 여기다가 장갑 벗고, 자, 멸치액젓을 이거 간을 요, 요걸로 간을 맞추세요. 자, 한 숟갈, 자, 두 숟갈. 요, 요 미나리를 나중에 넣었을 때, 넣었을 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미나리 넣고 살살 묻히세요. 자, 미나리, 미나리 넣을 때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겁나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살 묻히세요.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꿀팁이 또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가요, 자, 깨소금을, 자, 송송송송, 자, 자, 깨소금 먼저 이렇게 깨소금 이렇게. 이게 만약에 깨소금을 더 고섭게 하려면요, 깨소금을 살짝 그, 그 갈아가지고 쓸 때마다 살짝 넣으면 맛있는데 우리는 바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고. 자, 또 꿀팁 있습니다. 요걸 두 가지 맛, 맛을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습니다. 이렇게 붙여놓고요. 보세요. 자, 꿀팁입니다. 여기다가 그, 자, 자, 한 접시만 따로 먹을 거 이렇게 담아요. 이렇게 담아 하고. 여기, 여기 왜냐면 여기 두 가지 맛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놓고 요거 한 접시 담아 놓고 요거 한 접시 보세요. 여기다가요, 들기름 있죠. 들기름. 들기름을 여기다 살짝 넣어요. 보세요. 자, 자, 자. 들기름을 받아요. 예. 자, 밥을 한, 한 스푼만 넣고 이렇게 묻혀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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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두 가지 맛이 이렇게 봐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요건 따로 담고 요건 따로 먹고 요건 따로 먹고 이렇게 맛이 두 가지요. 이 밥상에다가 두 가지를 담아놔 봐요. 아주 이건 먹다 이건 먹으면요, 이게 맛이 완전 다르다니까. 둘 다 맛있는데 변화를 한번 줘보라고. 그러면요, 요거 하나 집어먹고 요거 하나 집어먹고 요거 하나 집어먹고 요거 하나 집어, 알았죠? 요렇게 요렇게 담아서 먹어봐요. 장돌뱅이가 꿀팁을 제대로 알려줘서 이게 봐봐요. 이게 야들야들야들해요. 이게 야들야들. 이거 봐 이제. 야, 이제 자, 이거 볶고 이제 먹어봐야지. 겁나게 맛있어. 자, 보세요. 요건 들기름으로 저 마무리한 거 있고요. 자, 요것은 들기름 안 넣고 이렇게 오돌오돌하게 이렇게 똑같은 방법인데 마지막에 이제 여기다가 들기름을 넣어가지고 따로 이렇게 해서 드시고 여기다 전체를 하지 마시라고. 들기름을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싫어하는 분도 있으니까 이렇게. 자, 이제 맛배기.
맛배기 보세요. 자, 요, 요거 먼저 해놓고, 자, 들기름 맞는 거. 하, 이거, 이거 여기다가요 골뱅이만 살짝 넣어보세요. 이게 세 가지 맛이지. 여기다가 골뱅이를, 여기다가 골뱅이를 한 통 사다 딱 넣어버려. 그리고 그 소면 있죠, 국수, 국수를 사다가 여기다 넣고 식초 있죠, 식초만 한 숟갈 넣고요. 요렇게 넣고 골뱅이 넣고 국수 넣고 무쳐봐. 하, 기가 막히게 골뱅이 국수가 된 거예요. 알죠? 요, 요거, 요거 먼저 맛, 맛봐. 이렇게 오이하고, 이제 보자. 이렇게, 이걸 보세요. 자, 이렇게 보셔, 이렇게 보셔, 자, 이렇게 보셔. <laughs> 이게 봐, 이 미나리하고 이 양파하고 이렇게 하고, 보면 <laughs> 깜짝입니다. 장돌뱅이가 이렇게 요리를 잘해. 그 다음 이거, 이건 들기름 넣은 거예요. 들기름. 들기름하고 이렇게 미나리하고 양파. 이거는요. 음. <laughs> 겁나게 맛있어. 아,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네. 여기다가, 여기다가요, 봐봐요. 식초 있죠. 사과 식초를 갖다가 여기다가 한 숟갈 넣어요. 한 숟갈. 그리고 설탕 있죠. 설탕 한 숟갈을 넣어. 골뱅이 있죠. 골뱅이를 사다가 넣어. 국수를 삶아. 국수 사가지고 물기 쪽 뺀 다음에 넣어. 비벼. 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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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가 바빠서 못하니까 여기다가 골뱅이 넣고 국수 넣고 국수 넣고 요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 장돌뱅이가 맛있으니까 알려주지 맛없으면 안 알려줘. 알았죠? 혼자만 알지 말고 뭐라고 했어요? 맛있어서 빨리 인사해야 돼. 혼자만 알지 말고 개똥이네 집에다가 전화해. 장돌뱅이가 오이를 겉절이 있죠, 이거 야들야들하게 기가 막히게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줬다고 얘기하란 말이에요. 혼자 말지 말고. 개똥아 왜 그래? 그러면 빨리 와봐. 그래 왜? 이리 와봐. 이거 먹어봐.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면 이거 장돌뱅이가 알려줬어. 그러면 어떻게 있어? 장돌뱅이 유튜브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짠 하면 알려준다고 그래요. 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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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